여러분, 체험주의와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특별히 환상, 기적, 방언 중심 신앙의 함정을 살펴보며 우리 신앙의 중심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되어야 함을 확인하고자 합니다. 첫째, 복음이 아닌 것을 복음처럼 붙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환상이나 기적, 방언 같은 체험을 신앙의 증거로 삼습니다. 마치 그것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것처럼 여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십자가가 유일한 표적입니다. 둘째, 체험 중심 신앙은 십자가를 비켜갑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죽는 자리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런데 환상, 기적, 방언을 중심에 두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의 영적 우월감, 내 만족과 흥분, 내 경험을 자랑합니다. 십자가 복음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시는 자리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랑할 게 많았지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이것이 복음의 중심입니다. 셋째, 거짓 영의 역사에 속기 쉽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기적과 방언이 있다고 다 성령의 역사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표적과 기적을 구하는 신앙은 분별 없이 거짓 영에게 미혹될 수 있습니다. 진짜 복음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죽으심이 우리 안에서 역사해야 합니다.
넷째, 참된 복음은 십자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령은 무엇을 증언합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성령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드러내십니다. 성령 충만은 환상이나 방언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깊이 깨닫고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담대함을 주는 것은 예수의 피입니다. 환상, 기적, 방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가 죄를 사하고 사람을 거룩하게 합니다. 결론적으로 십자가 없는 체험은 복음이 아닙니다. 체험이 있어도 복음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환상, 기적, 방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신앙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굳게 서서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참된 복음의 길을 가기를 소원합니다.